안녕하세요, 카티스트 채널입니다. 오늘은 소나타 3일째 블랙박스 설치할 겁니다. 일단 여기 있는 제품들은 다 차주분이 저희한테 사서 보내주신 거고, 저희는 설치만 도와드릴 거고, 이거는 엠피온 블랙박스. 자, 안에 구성품 먼저 설명드릴게요. 설명서, 그 다음에 GPS, 이제 케이블 선, 이제 이게 다 저희 퓨즈박스로 들어갈 선들. 이거는 후방 블랙박스로 연결된 연장 선 같은 것들, 블랙박스 본체, 엠피온 거, 거치대, 그 다음에 SD카드까지. 안녕하세요, 카티스트 채널입니다. 오늘은 후방 센서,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를 AS를 받았거든요. 블랙박스까지 3개 이제 시작을 할 거고, 후방 카메라랑 후방 센서는 후방등이지, 그 후진 등에 연결할 거기 때문에 같이 진행을 할 거고, 일단 스텝별로 오늘은 DIY 하시는 분들을 위해 스텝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았거든? 다시 켰어? 아니, 그러니까 구도 바꿔서 세팅 다시 했어. 켜면 이거 이래가지고. 아.
이제 이 후방 라이트를 따라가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찾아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굳이 뭐 여기 다 따라갈 필요 없이 여기다 그냥 바로 연결할게요. 여기 다 따라가서 여기 다 까기 싫으니까 여기 까가지고 여기서 연결한 다음에 선을 따로 빼면 되니까 여기를 바로 깔게요. 우리는 이거는 이렇게 까져서 왔으니 이렇게, 자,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같이 살짝 이렇게 주고요. 이제 살짝 벗겨주고요. 연결, 검정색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 자, 파워선 연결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센서선, 이거는 테스트예요. 저는 구멍 뚫기 전에 스텝 3로 테스트 먼저 합니다. 연결하고 하나만 연결할게요. 일단 B. 자, 브레이크 밟고 후진 넣어보세요. 됐네. 후방 카메라도 같이 할까요? 아, 후방 카메라도 같이 해버리자. 저희가 후방 카메라도 아까 말씀드린 후방 카메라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연결이 돼야 돼요. 후방 그 지시등에 연결이 돼야 되는 거여서 깐 김에 이걸로 같이 연결할게요. 이거 스텝도 똑같아요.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죠. 검정색 안에서 이게 똑같이 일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연결이 빨간색끼리 연결이 또 그 후방 센서가 들어오는 거랑 확인했고,
홀소로 구멍을 뚫을 거예요. 후방 센서 들어갈 구멍.
점 여러 개 찍어서.
갑니다. 보시면 이렇게 A, B, C, D 순서가 있어요. A, B, C, D, C, D. A, B, C, D 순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낄 때 가장 중요한 거 여기 보면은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여기 up이라고 써 있어요. 이게 up, 그야말로 up, 위로 가게, up이 위로 가게 꽂을게요. Up, 여기가 up. 자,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이렇게 다 꽂았고 4개. 다음 스텝은 이걸 이렇게 선을 뺄 수 없으니 이거를 한번 정리를 해서 밑으로 해서 위로 올릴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선이 이제 쫙 나왔죠, 밑으로. 이거를 정리를 여기 밑에 스페어 타이어 구멍이 있어요. 이걸 하나 지금 뺐거든요. 일로 해서 선을 위로 올려서 정리를 할 거예요. 스페어 타이어 구멍 원래 마킹 있는데 제가 지금 뺐고 일로 일단 낼 거예요. 쭉쭉쭉. 이제 여기서 센서, 그 다음 후방 카메라까지 파워선 연결해서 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ABCD 순서대로 그냥 껴주시면 됩니다. A는 A에다가
눈 감고.
후방 카메라 설치를 위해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 이 선을 넣기 위한 구멍을 또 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저희 목표는 여기다가 이 카메라를 설치할 거고 이 뒤에다가 구멍을 내서 선을 내보낼 거예요. 카메라는 이렇게 들어가고 이 바로 뒤로 구멍을 만들어서 선만 통과할 수 있게 한번 구멍을 뚫어 볼게요. 완전 깡통 모델이다 보니까 의자가 안 접혀요. 일단 의자가 접히면 글로 해가지고 그냥 절로 필러로 빼버리면 쉬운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찾은 게 여기에 배선 들어가는 구멍이 조그마한 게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앞쪽이란다. 이 뒷좌석 의자 왼쪽으로 구멍이 살짝 하나 있는데 요만해요, 구멍이. 근데 의자가 안 제껴지니까 손이 안 들어가서 뒷좌석에 가서 제가 이걸로 여기까지 통과를 시키면 여기서 이거를 센서를 묶어주면 당겨서 빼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 필러를 통해서 들어갈 거예요. 선이 이 필러 안에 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실링을 통해 다시 이렇게 쭉쭉쭉쭉 타고 실링을 후방 카메라 연결, 일단 선 정리 안 했고 연결됐고 들어온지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카메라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바닥 보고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일단 나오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까지. 자, 참고로 마무리 블랙박스 이거 고장난 거였어 가지고 받았고 새로 받은 거 한번 연결해서 켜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했고 온. 자, 됩니다. 켜졌어요.
자, 이로써 앞에 카메라 나오고 지금 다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해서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연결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정리 마무리하고 저희가 점심도 못 먹고 오늘 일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선정리를 뭐 이쪽으로 빼든 뒤쪽으로 빼든 해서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